오늘은 소고기를 넣고 떡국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떡집에서 떡국을 사왔어요. 이걸 그냥 끓이면은 이게 굉장히 텁텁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게 떡이 이렇게 말라 있지만 이렇게 흐르는 물이나 아니면은 깨끗한 물에 한번 헹궈 주세요. 그러면은 떡국을 끓이면은 아주 국물이 깔끔하니 아주 좋습니다. 그냥 하면은 떡국이 텁텁하거든요. 물을 이렇게 이 정도 부어주세요. 그리고 소고기는 300g입니다. 흐르는 물에 저는 한번 헹궜어요. 핏물도 좀 빠질 겸 해서. 그래서 이제 건져 놓은 소고기입니다. 이렇게 물을 팔팔 끓일 때 소고기를 넣겠습니다. 소고기를 넣고 그 다음에 만두를 떡하고 같이 넣으면은 만두가 안 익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두를 먼저 냉장고에 있는 만두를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먼저 넣어서 좀 끓여주세요. 떡은 금방 익는데 만두는 익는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두를 먼저 넣고 끓입니다. 만두 넣고 한 3분 정도 끓이다가 떡을 넣으면 됩니다. 만두가 얇은 만두 같은 경우는 떡하고 같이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금방 익으니까. 이 정도 익었을 때 떡을 넣겠습니다. 떡을 넣고 마늘을 넣겠습니다. 까나리 액젓입니다. 2스푼입니다. 2스푼을 넣고 다시다 1스푼을 넣겠습니다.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이 맞네요. 이 정도 끓었을 때 파를 넣겠습니다. 참기름을 1스푼 넣겠어요. 마지막으로 후추를 조금 넣겠습니다. 떡국이 거의 다 됐습니다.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구수하니 아주 맛있네요. 여보, 간 좀 봐봐. 간 맞아요?
아, 맛있어요.
맛있어? <laughs> 당신은 무조건 맛있다 그래야. 간 맞지?
음.
됐어. 그러면은 그릇에 담아보겠습니다. 외식하러 나가기 귀찮을 때 집에 있는 양념으로 가지고 떡국 한번 끓여서 드시면 가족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한번 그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